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경주 APEC 회의에 맞춰 한국을 국빈 방문한다면 그 자리에서 우리나라 최고 훈장을 받는다. SBS 보도에 따르면 우리 정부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추진하는 동시에 그에게 우리나라의 훈장을 수여하는 방안도 함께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한미 관세 협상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아마도 최고 훈장인 무궁화 대훈장이 수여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 훈장은 대한민국 발전과 안전보장에 크게 기여한 우방국 정상에게만 수여됩니다. 대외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을 한반도 평화의 피스메이커로 부각하려는 취지로 추진되는 듯하지만 실제로는 이번 한미 무역 협상에서 조금이라도 진전을 이루기 위한 외교적 전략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이번 APEC 정상회담, 트럼프 대통령의 국빈 방한 추진 훈장 수여 계획이 한미 관세 협상의 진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